왔습니다. 히트! 오케이.
오!
한
크다! 우와, 대광어다! 86. 하늘에 2호 타고 손님이 잡으신 86짜리 대광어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또 오랜만에 지금 낚시 갑니다. 손님 두 분 모시고 갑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저 지금 다운샷 하러 나와 있습니다. 이제 외파수도에서 조금 더 나온 곳인데 광어 산란장입니다. 여기 이제 필드는 정말 그냥 정말 지루한 그런 필드예요. 좀 완전 뻘바닥. 여기 뭐 놀래미랑 우럭 이런 거 절대 안 나오는 only 광어만 나오는 곳입니다. 나왔다 하면 사이즈 뭐 큰 녀석들도 나오는 곳이니까요. 오늘 이곳에서 다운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 사용하는 로드. 자, JS 컴퍼니에서 가장 하이엔드급이죠. 블랙라벨 662 JSC 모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라인은 0.85고요. 웜은 자, 그리디베이트 모터 오일의 색상입니다. 그리고 sinker는 30호, 두 번째 태클은 자, C4 682 JSC, 그리고 핑크색 straight worm, straight hook, 그리고 핑크색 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낚시 준비됐으니까 장갑 끼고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히트 히트! 아 뭐야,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오,
우리 사장님.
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오, 오,
그렇게 감으시면 돼요. 아, 인생 첫 광어입니까?
네.
아,
야, 탁 되네. 자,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 살짝 끌어요.
와!
와, 뒤로 나가요.
<laughs>
뒤로. 뒤로 나가요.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어저께 강의해 드렸잖아요. 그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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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대로입니다.
와,
이거 뻥소리 들어가.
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럭부부 좋아요. <laughs>
채널 고정! 낚시 오늘 광어다운샷 처음 하시는 분, 뒤에 손님분이 첫 포인트 내리자마자 광어 한 마리 낚으셨습니다. 그린 계열, 약간 내추럴한 그린 계열 색상으로 한 마리 잡으셨어요. 이 필드가 상당히 지루한 곳이거든요. 오늘 이 지루함과 싸워 이겨야 됩니다. 이 한방 때리는 광어의 손맛을 보기 위해선 이 지루함을 극복해야 됩니다. 자, 싱커 30호로도 바닥에 잘 찍히고 있고, 오늘 물때 열쇠물, 바람도 없습니다. 네, 괜찮아요. 낚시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타이탄TV님, 타이탄TV 우리 선장님. 네. <laughs> 자, 광어 잡게 해주세요. 히트! 나이스! 왔습니다. 첫 광어! 아, 이거 로드 때문에 안 보이겠는데, 형님? 잠시만요. 영상을 살려야 되는데 지금 로드가 방해를 해. 아, 첫 광어 올라옵니다. 제가 사용하는 로드 C4 682, 라인은 1호고요. 단차는 지금 한 50 정도 줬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한 4자? 4자 정도 되겠다. 아이, 감사합니다. 핑크핑크.
핑크네.
자, 짜잔. 광어 나왔습니다. 사장님 3마리째예요 지금.
네.
대단하십니다.
와. 오! 어디 있어? 오, 파란
아이고야.
아이고.
<laughs> 오늘 손맛 제대로 보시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후킹 이제 점점 낚시 실력이 늘고 있어요. 후킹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어. 완벽한 후킹이야. 그러니까 자, 왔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별로 안 큰데 왜 이렇게 힘을 써?
<laughs> 자, 내려가. 어우, 그래도 괜찮네, 사이즈. 아이고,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채널 고정.
예. 우와.
사이즈 괜찮아요? 오, 배 밑에 들어간다. 조심해, 조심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한 명, 한 명, 한 명.
오! 저 크다. 우와, 대광어다. 오, 사장님, 대광어인데요?
와,
야, 크다. 6자. 야, 잠깐만.
나 터진 거 아니야? 오, 겁나 크다.
야.
예. 40, 한 60, 60 조금 안 되겠다. 한 50 후반. 와, 근데 빵이 진짜 좋다. 사장님, 나이스.
예?
손맛 좋죠?
나이스!
아, 손맛 좋아, 손맛 좋아. 배, 그렇지, 배로, 그렇지.
죽입니다! 야!
아, 손맛 끝내주죠?
죽입니다, 아주.
이야.
야, Good.
잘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블랙라벨 같은 경우는 이런 그립들이 카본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릴 시트들로 이루어져 히트. 오, 사이즈 크다. 아까보다는 큽니다. 오호, 이럴 때 드랙 조절 잘 해놔야 돼. 오, 더블 히트.
오호.
제가 빨리 올릴게요. 요거 사이즈가 좀 됩니다. 힘이 좋아가지고 저로 치고 간 건데.
에. 있어, 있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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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 씨, 괜찮은데 사이즈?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좋아.
히트!
나이스.
아니, 잠깐만요.
그렇게 크진 않네.
엉켜가지고. 풀렸어? 어? 풀렸어. 저 아저씨랑 걸린 거.
에? 네, 풀렸어요.
예, 풀렸어요.
자, 저희 하늘의 펜션에서 평일날 3go 이벤트를 하잖아요. 낚시, 그리고 잡은 걸로 저희가 회 떠드리고 탕 끓여드리고 숙박까지 이렇게 하는데 1인당 이렇게 10만원씩 받고 해보니까 장점도 있는데 단점 같은 경우는 낚시 시간이 저희가 한 6시간 정도 되는데 낚시를 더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전화로 저랑 또 얘기를 좀 해보시면 조금 조율해 가지고 낚시 시간을 좀 조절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두 분이든 세 분이든 네 분이든 상관없이 예약은 받고 있으니까. 왔습니다. 히트! 아, 오케이. 야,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와. 딱 지금도 왔다고. 아, 빠졌나? 아니지? 놀래라. 아, 근데 너무 뭐야? 빠진 것 같아. 아니야?
깻잎 아니야?
아, 너무 사이즈가 작나?
가자미.
아, 너무 작구나. 아니, 그냥 들을게, 그냥. 야, 씨. 나 이 정도로 내가 지금 사이즈가 너무 작나? <laughs> 할 정도로, 아니, 빠졌나? 이 정도로 사이즈가 좀 작았어요. 아, 웜을 너무 과감하게 때렸습니다. 자, 일단은 하던 얘기는 계속 마저 해야지. <laughs> 자, 아무튼 지금 이렇게 광어들이 잘 나와주고, 어이구, 어이구, 야, 니네 어디가, 임마. 일로 와. 광어들이 <laughs> 잘 나와주고 있으니까 우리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처음 오신 분도 3마리 잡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포인트도 많이 개척해 놨고, 즐기실 수 있는 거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꼭 놀러 오십시오. 평일 월, 화, 수, 목, 금까지, 금요일, 일요일까지 평일 이벤트 3고 패키지는 가능하고요. 토요일만 안 됩니다. 자, 놀러 오시면은 저희가 준비해서 광어 잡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또 왔어. 히트. 어허, 또 왔어. 어허, 야, 재밌다. 낚시 재밌네. <laughs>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지금 JS 컴퍼니에서 스피닝 라이트 지깅 때 지금 테스트 로드입니다. 아직 출시가 안 된 로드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휘임새도 상당히 괜찮고 로드가 짧아가지고 운영하기도 상당히 괜찮아요. 떴습니다. 아, 크진 않아요. 한 5자 되는 것 같아요. 하하하하하.
야, 오더니 그냥 땅 때려. 딱 먹어서 딱 대기하고 있다가 딱 챘지, 요놈아. <laughs> 나이다. 자, 후겁이 아주 잘 됐습니다. 제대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형님 울테라 올려주세요. 지금 시간이 5시 반. 저희 숙소 들어가면은 한 6시쯤 되겠네요. 6시 한 10분. 자, 아무튼 오늘 광어다운샷 즐겁게 즐겼는데 저는 4마리, 그리고 또 처음 오신 분 3마리, 선장님도 배 잡으시면서 낚시하셨는데도 2마리 잡으셨어요. 사이즈도 뭐 4자부터 6자까지 이렇게 나왔고, 아무래도 7, 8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필드예요. 밑걸림도 없는 필드여서 초보자분들이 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하늘의 펜션에서 평일 패키지 3고 패키지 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광어 낚으러 한번 놀러 오십시오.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퇴근! 아, 한번 봐봐. 86. 아, 사장님. 아, 인생 광어, 인생 광어. 하늘에 2호 타고 손님이 잡으신 86짜리 대광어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녀석 맛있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많아요, 사장님.
오늘 손맛 좀 보셨죠? 네.
아, 그럼요. 하나도 못 봤어요.
맛있게 초장 갖다 드릴게요.
아, 초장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선생님, 저희 고기 많이 갖고 왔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이랑 빨리 오세요, 이쪽으로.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